안녕하세요. 레버릭스의 강민성 대표입니다. 본 동영상에서는 회원가입 및 로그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검정색 전원 스위치 버튼에 일자 표시를 눌러서 메인 전원을 공급해줍니다. 그리고 터치 화면의 오른쪽 뒷면에 자리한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전원을 켭니다. 핸드폰 핫스팟을 통해서 터치 화면을 와이파이로 연결한 후 화면 하단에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. 진짜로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기입 후 검증 코드 발송을 누르시면 해당 메일에 여섯 자리 숫자 코드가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받으신 숫자를 회원가입 화면에 기입 후 주로 사용하시는 비밀번호를 넣고 회원가입을 완료하시면 됩니다. 방금 생성하신 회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진행합니다. 다음으로는 사용자의 이름, 나이, 설치 작업자 정보, 설치 일자를 입력합니다. 그리고 해당 화면에서 F 백을 설치한 농기계의 종류, 브랜드, 모델명 등의 정보를 넣게 됩니다. 기본은 트랙터로 되어 있으며 이항기, 콤바인 등 다른 농기계에 설치하신 경우이시라면 회색 처리된 트랙터 부분을 터치하여 선택 변경하시면 됩니다. 로그인 후 보이는 화면의 우측 상단에는 와이파이와 지피에스 위성 연결 상태를 나타내는 아이콘들이 보이며 화면 왼쪽의 메뉴에서는 현재 장비의 상태, 작업 정보, 세팅값 변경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자율주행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